그 닉이랑 주디랑 유명한 사진 같이 찍는 건데
Where our eyes are never closing and keep me.
드디어 찍었습니다.
Where our
유가 예전부터 같이 찍자 그랬는데, 아 맞아 이러고 유한테 카톡 왔었는데 누가, 아 그래 이거 댓글로 봐야겠다. 아 이거 이거 <laughs> 남친 사귀었네? 에휴 얼굴 안 본다더니 나 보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야, 이 개글 켰네. 유후 사심 가지고 보다가 남자친구 생긴 거 같아가지고, 그러니까 해석하자면은 어휴 나한테 가능성 심어주더니 나한테 분명 얼굴 안 본다고 해놓고서 아니 얼굴 봤는데 결국에는 잘생긴 애랑 사귀네? 망할년 이거잖아. 야 정신 차리자. 유가 아무리 얼굴을 안 봐도 너랑은 안 만난다 얘. 일어나라 망상 속에서. 아유 안타깝습니다. 하네요.
임쿠빈 여친 생겼네. 구취할게요.
붙이나요 그냥.